저번에 진짜 환자 한 분이 체감환을 드시고 확실히 식욕이 줄어든다고 진지하게 생각을 했다네. 살은 빠지겠다. 근데 식욕 없는 이 그 상태, 맛있는 것을
상태가.
아,
먹고 싶지 않아 하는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냥 난 뚱뚱하게 살겠다. 야, 이거는 선택한 비만이구나. 그냥 나는 뚱뚱하더라도 맛있는 걸 먹는 즐거움이 더 크다. 이거는 어찌 보면 괜찮은 인생인 것 같아요.
저는 살찔 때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해요. 살이 많이 쪄 있으면 자신감도 확 떨어지고요. 그 살쪄 있는 상태에 대한 스트레스가 와요. 내 몸은 항상 살쪄 있잖아요. 이십사 시간. 항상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완전 초고도 비만까지 가봤으니까 백팔 킬로그램까지 가서 막 이렇게 있어봤으니까 옷 입는 것도 신경 엄청 쓰이고 무조건 완전 박시한 걸로만 막 하게 되고, 비만이 심해지면 약간 정신과적인 치료도 같이 필요하다고 할 정도로 그 느낌을 뭔지 알 것 같아요.
음, 음,
음.
자신감이 떨어져서. 그래서 한번 딱 빼고 난 뒤에 조금씩 처음에 찔 때 그때 스트레스가 엄청 커요.
그리고 그 억울함 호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아까 얘기한 거. 나는 별로 먹지도 않는데 살이 찐다고 하시는 분들, 갱년기 여성분들 특히 그러신 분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.
어. 대사량도 떨어지고 막
음.
네네.
그렇게 얘기해봤자 주변에서는 에이, 그래도 뭐,
안 믿어주죠.
맞아요.
뭐 먹겠지.
뭐라도 먹겠지 하는데
뭐 먹겠지. 그러다 보면 먹는 장면만 눈에 띄면 봐라 이러면서.
다이어트 하면서 치료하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그 케이스. 고삼 학생이 삼 개월 동안 생리가 정상적으로 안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이제 비만 조절을 하면 생리 다시 시작될 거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거든요.
아,
그러면서 비만 치료 들어왔는데 진짜 체감을 먹고 딱 한 달 만에 생리가 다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님께서도 너무 좋아하시고 저도 그때 너무 보람을 느껴서 이게 진짜 병과 연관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.
음. 한 사람의 이런 것들.
전에 오신 어머님은 남편하고의 심한 트러블 때문에 화병이 생겨가지고 살이 급격하게 쪘는데 밤에 저녁에 정신을 차려보면 스푼 그 볼이라고 그러죠?
음.
거기다가 비빔밥
아,
양푼, 양푼.
양푼에다가 그 비빔밥 만들어가지고 참기름 발라가지고 밥을 한 두 공기 반을 부어서 그거를 먹다가 정신이 번쩍 들었대요.
맛있는데.
세 번째 먹고 있더래요, 자기가.
아.
한 번에 먹은 게 아니고 그 밥을 몇 그릇을 먹은 거예요. 대여섯 그릇 먹은 거죠. 비벼서 먹고 좀 이따가 또 먹고 또 먹으면서 배는 터지는데 계속 그러면서 울고 막.
그리고 허리 무릎 아프신 분들. 근데 본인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살이 찌니까 더 아픈 것 같아서 빨리 살을 빼고 싶다고.
음.
무릎 아픈 것 좀 나아지고 싶다고. 그래서 이제 침치료로 무릎 치료, 허리 치료하고 약으로는 비만 관리하고.
그때부터 이제 사람들 만나서 다이어트에 대해서 뭐 물어보면 그 병이라고 꼭 치료해야 될 부분, 관리해야 될 부분이라고 좀 자신 있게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